가장 큰 버림은 그 사람이 떠났을 때가 아니라 그 사람을 붙잡기 위해 자신을 버렸을 때다. 얼마나 자주 한 여자가 누군가를 잃을까 봐 두려워 자기 자신을 포기하는 결정을 내릴까. 그리고 눈치채지 못한다. 왜냐하면 그 버림은 느리고 거의 알아채기 어렵기 때문이다. 그녀는 자신의 직감을 억누르기 시작하면서, 느끼는 것을 삼키면서, 아프게 하는 것을 참으면서 이미 진실하지 않은 무언가를 지키기 위해 스스로를 외면한다. 가장 큰 고통은 그가 떠난 게 아니었다. 조용히 피 흘리는 고통은 더 이상 붙잡을 이유가 없는 것을 붙잡기 위해 자신이 누구였는지를 잊은 데 있었다. 이것이 많은 여성이 안고 사는 숨겨진 상처다. 결핍은 단지 누군가의 부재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한때 목소리와 욕망, 존재감이 있었던 자리에 남은 공허함에 있다. 그래서 끝난 후에 많은 여자는 그 사람을 위해 우는 게 아니다. 자기 자신을 위해 운다. 보이지 않았던 자신을 위해. 누군가에게 모든 것이 되려다 놓쳐버린 그 여자를 위해 운다. 한 여자를 상상해보자. 이름은 나은. 그녀는 단지 다정한 사람이 아니었다. 그녀는 빛이었다. 사랑에 빠지기 전. 그녀는 혼자 거실에서 춤췄고 자신의 생각에 크게 웃었고 죄책감 없이 잠들고 온전히 깨어났다. 하지만 사랑에 빠지면서 웃음을 줄이기 시작했다. 춤을 부드럽게 바꾸었다. 진실을 피했다. 그는 강한 여자를 좋아하지 않아. 그녀는 말했다. 마치 강렬함이 결함이라도 되는 것처럼. 그는 내가 좀 더 차분하고 가볍고 그가 사랑이라고 생각하는 것에 맞춰지기를 원해. 처음엔 양보하는 것이 아름답다고 생각했다. 그게 감정적으로 성숙한 일이라 여겼다. 그러나 조금씩 자유를 인정받음과 바꾸기 시작했다. 잃을까봐 하는 두려움이 나침반이 되었다. 그러다 보니 어느새 춤추지 않았고 혼자 꿈꾸지 않았고 아니오라는 말을 하지 않았고 더 이상 자기 자신이 아니었다. 그가 떠났을 때 진심으로 머물 생각이 없던 사람이 늘 그렇듯 그녀는 단지 관계의 끝만을 느낀 게 아니었다. 자기 자신의 한 버전이 끝났다는 것을 느꼈다. 그리고 차가운 욕실 바닥에서 세 번째 밤을 울며 보내던 중 나은은 깨달았다. 가장 깊은 애도는 그가 아니라 자기 자신을 위한 것이었다. 이 진실은 아프지만 동시에 해방이다. 왜냐하면 모든 여자는 결국 자신을 잃은 순간을 안다. 그리고 진짜 치유는 그녀가 자신을 다시 찾기로 결정할 때 시작된다. 오쇼의 말은 이런 여자들에게 메아리처럼 울린다. 당신을 다치게 한 건 그 사람이 아니다. 당신이 그를 붙잡기 위해 자기 자신에게서 멀어진 것이 당신을 다치게 한 것이다. 이건 죄책감이 아니라 명료함이다. 그리고 바로 그 지점에서 여자는 깨어난다. 분노가 아니라 조급함이 아니라 오직 이제 됐다는 고요한 침묵으로. 이제는 관심을 구걸하지 마. 이제는 자신을 억지로 왜곡하며 맞추려 하지 마. 이제는 누군가를 세상의 중심에 놓고 그 주변을 맴돌며 진짜 세상이 자신이었다는 걸 잊지 마. 여자가 이 진실을 깨달을 때 몸 안에서 무언가가 변한다. 숨쉬는 방식이 달라지고 눈빛이 다시 빛난다. 그 빛은 더 이상 인정받기 위해 빛나지 않는다. 왜냐하면 마침내 그녀는 깨닫게 되니까 자신이 잃어버린 가장 중요한 존재는 그가 아니라 바로 자기 자신이었다는 것을. 그리고 이 재회는 소리치거나 복수로 이루어지는 게 아니다. 작은 몸짓들로 이루어진다. 느끼는 것을 다시 듣고 버려두었던 것들을 되찾고 거실 한복판에서 혼자 춤을 다시 추는 것. 누군가를 자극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그녀 안의 음악이 다시 울리기 시작했기 때문이다. 오쇼가 말했듯 진정한 여성의 해방은 사랑을 거부하는 데 있는 게 아니다. 그 안에서 자신을 잃지 않는 데 있다. 존재감을 가지고 사랑하되 결코 자신을 버리지 않고, 의식적으로 헌신하되 절대로 자신을 잊지 않고. 그래서 그는 이렇게 말했다. 당신이 사랑할 때는 온전히 사랑하라. 하지만 그 사랑이 당신에게 사라지라고 요구하게 해선 안 된다. 나은은 이걸 늦게야 깨달았다. 하지만 아직 늦지는 않았다. 그리고 어쩌면 지금 이 영상을 듣고 있는 당신도 당신의 영혼이 당신을 부르고 있기 때문일지도 모른다. 과거로 돌아가라는 것이 아니라 당신 자신에게 돌아가라는 부름도 그건 쉽지 않다. 오랜 시간 침묵했던 자신과 다시 마주하는 건 마치 오랫동안 어둠 속에 남겨졌던 사람의 눈을 다시 마주하는 것과 같다. 하지만 그 안에 기다리고 있는 여자는 당신을 탓하지 않는다. 그녀는 단지 보이길 원할 뿐이다. 들리길 원할 뿐이다. 그리고 누구보다도 먼저 당신에게 선택되길 원한다. 그리고 그것이 일어나는 순간, 당신이 다시 당신 자신의 사람이 되는 순간 사랑은 달라진다. 더 이상 아무 존재나 받아들이지 않는다. 당신의 내면 공간을 존중하는 것만이 당신 곁에 남는다. 사랑이라 불리는 침묵을 요구하지 않는 것에만 당신의 마음은 열리게 된다. 이것이 오늘 영상의 출발점이다. 여자가 깨닫는 정확한 그 순간, 가장 아픈 건 그를 잃은 것이 아니라 자기 자신을 잃었던 것이라는 진실. 그리고 이제 용기와 존재감, 자존감을 가지고 그녀는 돌아갈 준비가 되어 있다는 것. 자기 자신을 잃는 고통은 한순간에 오지 않는다. 그것은 서서히 안개처럼 찾아와 천천히 정체성의 윤곽을 지운다. 적절치 않은 순간에 들은 칭찬처럼 가장된 비판, 너무 강하지 말아줘 라는 말, 감정이 넘쳤을 때 돌아오는 비난의 시선, 이런 조용한 작은 죽음들이 쌓이고 여자는 점점 움츠러든다. 그러다 어느 날 다른 사람의 시선 없이는 자신이 누구인지조차 모르게 된다. 오에세오는 말했다. 사랑은 자유에서 태어날 때만 진짜라고. 애써 맞추려 하지 않아도 되고 떠날까 두려워하지 않아도 되는 것. 진짜 사랑은 가두지 않는다. 그것은 확장시킨다.
당신이 자신의 진실을 줄여야만 상대의 애정 속에 맞출 수 있는 관계라면 그것은 사랑이 아니다. 그것은 집착이고 헌신으로 위장된 결핍일 뿐이다. 하지만 너무 많은 여자들이 사랑과 희생을 혼동하도록 배워왔다. 좋은 여자란 참는 사람, 조용한 사람, 끝까지 버티는 사람, 다 쏟아붓는 사람이라 배워온 것이다. 그래서 점점 스스로를 지워갈수록 더 사랑받을 자격이 생긴다고 믿게 된다. 그리고 바로 거기서 고통이 시작된다. 사랑이 의무가 되었을 때, 손길에 죄책감이 묻어날 때, 관계가 기쁨이 아니라 두려움 때문에 유지될 때. 이제 하나의 단순한 은유를 떠올려 보자. 강한 바람을 느낀 나무가 뿌리 뽑히지 않기 위해 가지를 구부리기 시작한다. 처음엔 현명하다고 생각한다. 살아남기 위해서니까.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가지는 결국 영구히 비틀린다. 본래의 방향을 잃는다. 위로 자라기를 멈추고 바람의 두려움에 맞춰 자신의 형태를 바꾼다. 이것이 바로 본성을 존중받지 못하는 관계 안에서 많은 여성들이 하는 일이다. 그녀들은 더 이상 성장하지 않는다. 오쇼는 말했다. 당신은 반쪽이 되기 위해 태어난 게 아니다. 당신은 온전해지기 위해 태어났다. 그리고 온전하다는 건 완벽하다는 뜻이 아니다. 결함이 있어도 그대로 전체라는 뜻이다. 원할 때 yes라고 말하고 필요할 때 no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 누군가를 사랑한다고 해서 당신의 평온함, 영혼 목소리를 대가로 내줘야 하는 건 아니라는 걸 아는 사람. 하지만 이 자유를 사는 데는 용기가 필요하다. 왜냐하면 오래된 패턴을 깨는 건 어릴 적부터 여자를 틀 지워온 목소리들에 반하는 일이기 때문이다. 까다롭지 마, 그를 겁주지 마, 좀 더 부드럽게 해. 남자는 원래 그런 거야 라는 말들. 수없이 겹겹이 쌓인 이 조건화의 껍질을 찢어내는 건 아프다. 그러나 그 찢어냄 속에서 여자는 다시 태어난다. 잘 들어봐. 깨어난 여자는 더 이상 누군가에게 구해지길 바라지 않는다. 그녀는 진실해지고 싶어 한다. 그녀는 부스러기를 구걸하지 않는다. 그녀는 상호적인 사랑을 기다린다. 그리고 그것이 오지 않는다면 떠난다. 자존심 때문이 아니라 자존감 때문이다. 전환기에 있는 여성은 이 부름을 느낀다. 그녀는 계속 버티는데 지친 마음과 다시 시작하고 싶은 갈망 사이에 있다. 무엇인가 변해야 한다는 걸 안다. 하지만 아직 모든 힘이 모인 것은 아니다. 그리고 괜찮다. 오에소도 말했듯 깨어남은 폭발이 아니다. 그것은 꽃이 피어나는 일이다. 그리고 피어남에는 시간이 필요하다. 침묵이 필요하고 내면의 소리에 귀 기울이는 것이 필요하다. 오에스오의 가장 강력한 메시지 중 하나는 이것이다. 당신이 자신의 고요한 동행을 사랑하지 않는다면 항상 누군가가 당신을 채워주길 바랄 것이다. 그리고 그런 사람을 만나게 되면 그것은 사랑이 아니라 도피일 것이다.
얼마나 많은 관계가 이런 식으로 시작되는가. 공허함에서 도망치기 위한 절박한 시도, 오래된 상처에서 주의를 돌리기 위한 관계. 그러나 당신이 인정하지 않은 상처를 아무도 치유해 줄 수 없다. 그리고 고독에 대한 두려움 위에 세운 사랑은 진실하게 피어날 수 없다. 그래서 오쇼는 말했다. 고독은 두려워할 것이 아니다. 그것은 영혼이 숨 쉴 수 있는 신성한 공간이다. 그리고 여자가 고독을 받아들이기 시작하면 마법 같은 일이 일어난다. 그녀는 혼자가 아님을 깨닫는다. 그녀는 자기 자신과 함께 있다는 걸 안다. 그것이 바로 자유의 시작이다. 이 여정 속에서 몇 가지 실천은 마치 열쇠와 같다. 침묵 속에 있는 것. 그것은 단지 소리가 없는 상태가 아니라 자신과 함께하는 진정한 존재감이다. 혼자 걷기, 도피가 아니라 재연결을 위한 시간, 자신을 위해 글을 쓰는 것, 자신의 몸을 애정 어린 손길로 어루만지는 것, 살아있음을 다시 느끼는 기쁨을 되찾는 것, 누군가를 기쁘게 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자신이 느끼기 위해서. 자기 자신에게 돌아온 여성은 다른 빛을 지닌다. 그녀는 마음속에 애도를 품고 있을 수 있지만 눈빛에는 단단함이 있다. 왜냐하면 그녀는 자신이 올바른 길 위에 있다는 걸 알기 때문이다. 더 이상 가벼운 척할 필요가 없다. 부서진 채로 웃을 필요도 없다. 그녀는 스스로를 허락한다. 그것으로 충분하다. 그리고 그녀는 조금씩 기억해낸다. 완벽해지려 애쓰기 전에, 감정을 느끼기 위해 허락을 구하기 전에, 얕은 사랑에 자신을 맞추려 하기 전에 존재했던 그 여자를. 그녀는 더 조용하고 더 직관적이며 더 선택적으로 변해 있다. 왜냐하면 이제 그녀는 안다. 사랑은 자신을 잃는 곳이 아니라 더 깊이 자신을 만나는 곳이어야 한다는 것을. 오쇼는 질문을 던졌다. 당신은 진짜로 자유로워지고 싶은가? 아니면 겉만 그럴듯한 새로운 감옥을 원하나? 이 질문은 불편하게 느껴질 수 있다. 하지만 꼭 필요하다. 왜냐하면 감정적 자유는 파트너를 바꾸는 데서 오는 것이 아니라 자기 자신과의 관계를 바꾸는 데서 오기 때문이다. 이 여정의 핵심은 바로 그것이다. 그를 탓하는 것이 아니다. 과거의 고통을 되살리는 것이 아니다. 고통을 비옥한 땅으로 바꾸는 일이다. 무너짐을 새로운 성장을 위한 추진력으로 삼는 것이다. 왜냐하면 나무처럼 당신도 바람에 휘어졌을지 모르지만 아직은 늦지 않았다. 더 강하게, 더 지혜롭게, 더 진실하게 일어설 수 있다. 그리고 당신이 그렇게 할 때, 온전히 숨을 다시 쉬게 될 때 세상이 달라진다. 다른 사람들이 변해서가 아니다. 이제 당신이 자신을 선택했기 때문이다. 그리고 자신을 선택한 여인보다 더 혁명적인 존재는 없다. 그녀는 수년 동안 믿어왔다. 문제가 그였다고. 그가 남아있었다면 모든 것이 달라졌을 거라고. 그가 올바르게 사랑하고 더 가치를 알아보고 더 잘 이해했더라면 자신이 그렇게 무너지진 않았을 거라고.
그녀는 그 침묵을, 부재를, 은근한 배신을 탓했다. 그리고 맞다. 그것들 모두 아팠다. 하지만 그 무엇보다 더 아팠던 건 가장 먼저 자신을 떠난 사람이 바로 자신이었다는 걸 깨달은 순간이었다. 왜냐하면 가장 큰 버림은 타인의 떠남이 아니다. 그건 당신이 자신의 감정을 외면하며 침묵할 때 일어난다. 불편하게 만들까봐 웃을 때, 감정의 부스러기를 받아들이고 심지어 그것에 감사할 때, 문자 하나, 존재 하나, 사랑 하나를 구걸하면서 마치 당신을 사랑하는 것이 은혜라도 되는 양, 당신이 된다는 것이 부족하기라도 한 양, 이것이 여정에서 가장 날것의 순간이다. 거울을 마주했을 때 피로에 지친 얼굴만이 아니라 빛을 잃어버린 눈동자를 보게 될 때, 한때 용감했던 여인이 지금은 두려움으로 가득 찬 채 살아가는 모습, 춤추던 여인이 이제는 질질 끌려다니는 존재가 되어버린 모습, 자기만의 꿈을 꾸던 여인이 지금은 타인의 기대에 갇혀 사는 모습. 그리고 이 고통은 한 번에 오지 않는다. 파도처럼 밀려온다. 때론 그리움으로, 때론 분노로, 또 때로는 이름조차 없는 슬픔으로 변장해서 온다. 하지만 이 감정들이 말하고자 하는 건 명확하다. 당신은 스스로를 배신했다. 이것이 아무도 마주하고 싶어 하지 않는 진실이다. 왜냐하면 너무 아프니까. 정말 아프니까. 하지만 동시에 그곳이 치유의 시작점이기도 하다. 그가 부족했던 것들 뒤에 자신을 숨기는 걸 멈추고 자기 자신의 부재를 인정하기 시작할 때, 말하지 않고 삼켰던 모든 순간들이 자신을 상처내고 있었음을 인식할 때, 아니요 라고 말하고 싶을 때 yes 라고 말했던 순간마다 자신이 조금씩 부서졌음을 깨달을 때, 누군가를 잃을까 두려워 자신을 지워낼 때마다 실제로 잃고 있었던 건 가장 소중한 자신의 본질이었음을 인정할 때, 오쇼는 이렇게 말했다. 누구도 당신 자신만큼 당신을 깊이 다치게 할 수 없다. 그리고 진짜 깨어남은 자신에게 더 이상 상처를 주지 않겠다고 결심하는 순간부터 시작된다. 이것이 바로 전환점이다. 그 순간 내면 깊은 곳에서 어떤 존재가 소리친다. 이제 됐어, 그만. 그리고 그것은 세상을 향한 외침이 아니다. 그것은 조용한 외침이다. 가슴 깊은 곳에서부터 솟아나는 속삭임 같은 외침. 나 돌아가고 싶어. 사랑받기 위해 자신을 부서뜨리기 전에 나에게. 아직 내면의 소리를 듣고 있었던 그때의 나에게. 아직 나 자신을 존중하고 선택하던 그 시절의 나에게. 당신에게 필요한 건 그 사람이 돌아오는 것이 아니다. 당신이 자신에게 돌아오는 것이다. 이 전환은 한순간에 일어나는 게 아니다. 아주 사소한 선택에서 시작된다. 이전과 같은 패턴을 거절하는 그날, 당신을 감정의 도피처로만 쓰는 메시지에 더 이상 답하지 않는 그 순간, 침묵을 선택하는 그때, 벌을 주기 위해서가 아니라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 그 연약하지만 내적인 공간에서 새로운 여성이 태어나기 시작한다. 완벽한 여성이 아니라, 무너지지 않는 여성이 아니라 진실된 여성. 너무 많이 울었기에 더 이상 자신에게 거짓말할 수 없는 여성. 너무 많이 맞추려 했기에 더는 좁은 틀에 스스로를 구겨 넣을 수 없는 여성. 자신을 잃는 데 지쳐 이제 거울 속에서 자신을 다시 알아보고 싶은 여성. 그리고 그 순간 무언가가 바뀐다. 더는 아무것도 증명할 필요가 없다. 더는 자신을 변명할 필요도 없다. 그저 느껴진다. 이 고통은 더 이상 나의 자리가 아니야. 그리고 그렇다. 이것은 당신이 더는 아프지 않게 된다는 뜻이 아니다. 그저 고통이 더 이상 당신을 지배하지 않는다는 뜻이다. 당신은 울 수 있다. 하지만 돌아가지 않는다. 기억할 수 있다. 하지만 집착하지 않는다. 다. 하지만 집착하지 않는다. 사랑할 수 있다. 하지만 스스로를 지우지 않는다. 이것이 깨어난 여성이 지닌 힘이다. 세상이 그녀를 이해할 필요는 없다. 그녀에게 필요한 건 단 하나. 자신의 영혼이 다시 숨쉬기 시작하는 것. 그리고 그 숨결 속에서 과거의 감옥은 선택으로 바뀌고 의존은 분별력으로, 두려움은 용기로 변한다. 당신은 모든 걸 한 번에 무너뜨릴 필요는 없다. 하지만 다시 세우기 시작해야 한다. 그리고 그러기 위해선 때론 무너지게 내버려 둬야 한다. 아픔으로, 두려움으로, 지나친 노력으로 붙잡고 있던 것들을 놓아주는 용기 말이다. 오쇼는 이 주제에 대해 용감하게 말했다. 진짜가 아닌 모든 것을 잃을 각오가 되었을 때에야 당신은 비로소 진실한 것을 만난다. 그리고 당신 안에 진실한 것은 당신에게 희생을 요구하지 않는다. 그것은 단지 당신의 존재를 요구할 뿐이다. 이 진실을 이해한 여자는 복수하지 않는다. 소리치지 않는다. 따지지도 않는다. 그녀는 그저 물러난다. 자신의 에너지, 애정, 몸, 영혼을 자신의 온전함을 받아들일 자격이 없는 곳들로부터 걷어들인다. 그리고 그녀가 그렇게 했을 때 우주는 전부 반응한다. 자신을 선택한 이들을 지켜주는 보이지 않는 힘이 있기 때문이다. 처음엔 외로움처럼 느껴질 수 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그 침묵은 위안이 된다. 고독은 치유가 된다. 그의 부재는 더 이상 고통이 아닌 자유가 된다. 그녀는 자신이 변하고 있다는 걸 알리지 않았다. 연설하지도 에스엔에스에 올리지도 누군가가 알아주길 바라지도 않았다. 그저 돌아가기 시작했을 뿐이다. 자신의 내면을 다시 듣기 시작했다. 숨을 쉴 때 더는 허락을 구하지 않았다. 눈가에 눈물이 맺혀 있어도 발은 다시 땅을 단단히 딛기 시작했다. 그리고 바로 그 침묵 속에서, 아니, 절규가 아닌 고요함 속에서 변화는 일어났다. 어느 날 그녀는 거울 앞에 섰다. 조용히 자신을 바라보았다. 얼굴에 새겨진 흔적들은 더 이상 피로가 아니었다. 그것은 그녀가 견뎌낸 모든 것의 지도였다.
그리고 한때 타인을 위해 꺼두었던 그 빛은 이제 다시 천천히 타오르고 있었다. 마치 잉걸불처럼. 그녀는 더 이상 왜 버려졌는지 이해하려 하지 않았다. 이제 알고 싶었던 건 왜 그렇게 오래 자신을 선택하지 않았는지였다. 그리고 처음으로 그 대답은 죄책감의 형태로 오지 않았다. 그것은 내면의 포옹으로 다가왔다. 속삭임처럼 말했다. 당신은 당신이 받을 자격이 있다고 믿은 사랑 안에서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했어. 그리고 그때 예상치 못한 무언가가 일어났다. 그것은 새로운 사랑이 아니었다. 그의 메시지도 아니었다. 그것은 그녀였다. 그녀 자신과 함께 있는 그녀, 혼자 거리를 걷다가 문득 평화를 느꼈다. 혼자 밥을 먹다가 갑자기 기쁨이 밀려왔다. 혼자 눈을 떴을 때 놀랍게도 존재감을 느꼈다. 더 이상 아무도 부족하지 않았다. 그곳에, 내면 깊은 곳에 그녀가 돌아와 있었기 때문이다. 마치 불길이 지나간 뒤 피어나는 꽃처럼, 수많은 어두운 밤을 지나 다시 떠오르는 달처럼. 이제 그녀는 고귀한 침묵을 지닌 여인이었다. 잔잔한 미소를 지녔고 구걸하지 않는 눈빛을 지녔다. 누군가 그녀에게 왜 변했느냐고 묻는다면 그녀는 그저 이렇게 말할 것이다. 나는 집으로 돌아왔어요. 그녀를 무너뜨린 건 관계의 끝이 아니었다. 그 안에서 자신의 끝이었기 때문이다. 그리고 이제 침묵과 눈물, 자신의 그림자와 마주한 시간들 뒤에 그녀는 더 이상 예전의 자신으로 돌아가고 싶지 않다. 왜냐하면 상처 입었음에도 그녀는 상상조차 못했던 존재가 되었기 때문이다. 온전한 사람, 그녀는 깨달았다. 속박하는 사랑은 사랑이 아니라는 걸. 영혼의 침묵을 요구하는 동행은 외로움의 다른 이름이라는 걸. 자신을 잃는 건 아팠지만 자신을 다시 만난 건 신성한 일이었다는 걸. 던 이제 그녀는 더 이상 약속이 필요 없다. 필요한 것은 평화다. 누군가에게서 안전함을 구하지 않는다. 그녀 안에 존재감을 찾는다. 그리고 언젠가 다시 사랑하게 된다면 그녀의 마음은 여전히 순수하니까 그 사랑은 열린 눈으로 단단한 뿌리 위에서 하게 될 것이다. 왜냐하면 그녀는 다시는 자신을 뒤로 미루지 않기로 배웠기 때문이다. 자신에게로 돌아가는 이 여정은 직선이 아니었다. 뒤로 물러난 적도 있었고 넘어졌고 칼처럼 아픈 기억도 있었다. 그러나 그 안엔 빛도 있었다. 재회도 있었다. 자유도 있었다. 그리고 그 모든 걸음, 가장 느린 한 걸음조차도 신성했다. 이 무너짐 속에서 다시 피어난 여자는 완벽하지 않다. 하지만 그녀는 맑다. 그녀는 자유롭다. 그리고 이제 안다. 누군가를 위해 자신을 버리는 것보다 더 큰 상실은 없다는 걸. 그리고 자신을 다시 선택하는 것보다 더 큰 승리는 없다는 걸. 부드러움으로, 단호함으로, 진실함으로. 혹시 이 여정이 당신 안에 어떤 떨림과 닿았다면 댓글에 당신만의 마무리 문장을 적어주세요. 이제는 놓아주고 싶은 것.
아마도 너무 오랫동안 붙들고 있었던 무언가. 이 영상에서 진심이 느껴졌다면 지금 채널에 구독하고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여기서 나누는 한마디 한마디는 거울이고 모든 침묵은 숨결이며 각 영상은 당신이 절대 떠나지 말았어야 할 곳, 바로 당신 자신에게로 돌아가는 초대입니다. 그리고 나가기 전에 지금 화면에 뜨는 다음 영상은 오늘 당신의 영혼이 원하던 바로 그 메시지일지도 모릅니다. 클릭해서 이 고요하고 강력하며 변화를 일으키는 여정을 계속하세요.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단 한 번도 아니었습니다. 습니다.